여러분 오늘 무조건 집중하셔야 되는 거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이거 리필 포함해서 총 100분 한 9주년, 5주년 에디션 각각 5분 102만원 상당.
가장 최신작.
가장 강력한
근데 뭐 2시간 하고 예쁘게 잘 10분 동안 편집을 해준다면서. 믿고 그냥 편하게 가면 되는 거잖아.
유재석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리고 아니 그게 아니지 뷰티.
아니요?
원래 A4 용지라도 깔고 했어야 되는데.
아.
물결 좋아 보이게.
스노우 좀 부탁해요.
예.
스노우 좀.
예.
스노우.
예. 아, 내가 팔면 로맨스, 남이 팔면 불량품. 내로남불 제대로 시작해봐야겠죠. 오늘은 특별하게 뷰티 집안 싸움입니다. 그래서 더 좋은 케미가 굉장히 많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일단 자기소개부터 갈까요?
안녕하세요. 뷰티팀 동국제약을 담당하고 있는 김지수 MD입니다.
뷰티 MD 김범준 MD입니다.
저는 뷰티팀 막내이고요. 2년차 임진희 MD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뷰티팀 김건우 MD고요. 뷰티팀의 젊은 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기 늙은 피예요?
어머.
여기 그 AHC한테 두드려 맞아가지고 빨개진 거거든요.
어머. 정말 이정에겐 죄송하지만 사실 30대와 20대거든요. 누가 봐도. 어때요? 우리 요새 회사 문화 적응할 만해요?
네.
어머.
네.
<laughs> 할만해요. 너무 좋아요. 네.
<laughs>
<laughs>
아니,
여기는 한 4일 동안 자리를 비웠는데 어디 갔다 왔어요?
잠깐 강원도 갔다 왔어. 그 서핑도 하고 고기도 구워 먹고 술도 좀 먹고.
아니 서핑을 했는데 피부가 왜 이렇게 하얘?
당연히 선크림 발랐으니까.
응?
아, 이렇게.
선크림 발랐으니까.
아 근데 좀 피부가 좀 타고나신 것 같아요.
근데
평소에 뭐 하는 게 있어요?
평소에 AHC 아이크림 발라주고 선크림 발라주고.
어머.
근데 이쯤 되면 보는 사람이 저 새끼들 컨셉은 미친놈들이다 라고 할 것 같아요. 뭐 같이 뭐 세대 차이가 느껴지는 그런 경우가 있나요?
근데 그렇게 나이 차이 안 났지 않아요?
그렇게 딱히 뭐, 예.
그럼. 막 24살, 막 30살 이렇게 차이 나는 거 아니니까.
24살인데 30살이면 엄마랑.
엄마 아들인데
그래서 세대 차이 테스트 저희 감독님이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좀 해주시긴 했는데.
아, 있어? In more cash요? <laughs> 네?
휴.
뭐라고?
아니 여기도 몰라요?
질문을 알아야 답변을 하는데.
표정으로 다 말해주시네.
뭐야 이게?
아 이게 그 옛날에 마하라자라는 나이트에서 나오던 노래인데.
그러니까 약간, 그러니까 약간 그런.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동국 AHC 이게 제약회사가 하는 경우가 좀 많나요?
맞아.
화장품 만드는 게?
사실 없진 않은데 동국제약처럼 이렇게 55년 동안 제약회사를 유지하고 화장품까지.
오.
55년.
사실 다 마데카솔 아시잖아요. 마데카솔
그렇지.
마데카.
아,
약부터 해서
마데카솔 모르는 사람
예.
이 마데카 크림까지 해서.
없으니까. 상처에는 마데카솔. 집에 마데카솔 없는 집이 어딨어요?
아, 너 후시딘인데?
마데카솔?
후시딘.
후시딘.
저도 후시딘 발랐는데.
근데 나도.
그리고 HC는 일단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시고 아이크림으로 그냥 정점을 찍은 이제
다.
궁금한 게 포페이스면 그냥 facial 크림이나 뭐 그렇게 가지 왜 아이크림을 강조하는 거죠?
왜냐면 여기가 되게 약한 부위잖아요.
네.
그래서
역사가 얼마나 됐죠?
99년에 생겼다고 알고 있어요.
저희가 나이가 더 많은데요.
역사가 길다고
네.
그런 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그럼 뭐 동동구리면 지금도 많은 것도 아니고.
나이가 많다고. <laughs>
근데 제가 실제로 이거 쓰거든요. 시즌 몇이에요?
세븐.
시즌 7. 저희는 AHC랑 다르게 AHC 매년 공장 찍어내듯이 출시를 하잖아요.
그니까.
저희는 3년 만에 야심작으로 나온 시즌 7.
너무
뭐 얘기해보세요.
<laughs>
리뉴얼이 늦은 거
네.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만큼 고민을 많이 했다.
맞지.
재고가 없습니다.
없어서 방송을 못해.
재고가 없어서 방송을 못 잡고 있어요.
아,
방송을 한 달에 한 번 간신히.
어,
간신히 할 것 같아요.
어,
어,
영혼이 없네. <laughs>
구나.
아,
그렇구나.
그냥.
주름이 육각 주름이 있어요.
네.
여기 이제 눈 옆에 턱, 볼, 눈 밑 이렇게 총 육각 주름이 있어요. 말한 것 같은데 하나 뭐였더라?
마음에 안 드네.
조금 쉽지 않네.
왜 자꾸 육각 김혜수 보고 샀죠.
<laughs>
맞아요. 저희 김혜수님이 모델이에요.
10년 동안 AHC 모델 하셨는데.
저희는 뭐 굳이 그런
저는 그 모델의
네.
모델도 없어.
비용을 여기 제품에 담았습니다.
그 제약의
음,
이게 워낙에 잘 팔리는 제품이다 보니까 리뷰가 엄청 많더라고요. 댓글들도 많고. 그래서 여기 AHC 담당하시는 분이 동국의 악플들을 좀 읽어주시고 여기도 매한가지로.
아.
흡수력이 떨어져 밤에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도 미끄덩거리고 화장하면 때처럼 다 밀려요.
누가
<laughs> 어떻게 유분기가 부족해서 겨울엔 신경 써야 할 듯요. 얼굴이 당기고 따끔거려요. 전원을 켰을 시 5분 시행되는 줄 알았는데 1분 안 되어 종료됐네요.
마지막, 마지막.
좋아지길 바랍니다, 제발. <laughs>
아마 AS가 원활하게 됐고 보상도 충분히 이루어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홈쇼핑의 장점 중에 하나가 반품이 정말 쉽고
네, 반품이 되고
너무 친절하게.
교환이 쉬워요. 네.
그럼요.
이번에 이제 동국에서 AHC.
그냥 그저 그래요.
<laughs>
이게 뭐죠? 다른 사이트에서 안 좋은 향이 난다는 평을 보긴 했어도 진짜인 줄 몰랐네요. 조금 거북스럽지만 하지만 바를 때 나는 향이라 참아보고 사용해보.
무슨 향, 뭐 말씀하세요?
거북하다잖아. 거북한 향이 난대요. 거북한.
거북하다.
네.
튜브 끝에 바늘구멍으로 짜기가 너무 힘드네요. 이게 너무 유독 안 나와서 힘을 세게 준다고. 계속 반영을.
아, 근데 그게 팁이 있거든요. 여기를 뒤에를 누르면 잘 되는데.
아니 그거를 자기 맘대로 누르는 거지 왜 뒤를 눌러야 돼요?
아.
<laughs> 아니 근데 리뉴얼 됐어요.
아니, 근데 이번 시즌 개선했어요. 그죠?
네.
이 리뉴얼 돼서 더 넓어지고 더 짜기 쉬워졌어요.
빠르게 고객님들의 그런 목소리를 듣고 언제나 빠르게 개선하는 AHC. 여기는 3년에 한 번씩 개선하는데.
저희는 항상 듣고 항상
네, 여기는
한 번씩 아니고 연구를 3년 한 번씩.
아니, 고객님들에 대한 마음을 전달해야지
연구를.
네.
상대방을 자꾸 욕을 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왜 그러세요?
<laughs> 근데 악플 읽기 저희가 확인은 했지만 사실 동국이랑 AHC라서 달아주신 거는 다 이미 개선이 된 것 같아.
그죠?
거의 계십니다.
그런 것
네.
너무 잘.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다음 시즌 만들기가 무서워요. 어떻게 이거보다 더 좋은 걸 만들 수 있을까?
<laughs> 네.
그러니까
다음 시즌은 이제 한 10년 뒤에 나오고 이제
어.
개선할 걸 찾을 수가 없.
근데 아무 생각 없이 매년 찍어내는 것보다 걸리더라도 10년 걸리더라도
아무 생각 없이 안 찍어요. <laughs> 들었잖아요.
하루하루 개선하지 않습니까 이게?
첫 번째로 이제 비교군은 기본 크림.
짜란.
5월에 꽃밭이 이제 집에서 펼쳐지는.
그럼 5월 주문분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5월에 한정 에디션이에요.
네.
네.
저희도 이제 벚꽃 에디션인데 저희는 그런 꽃을 넣는 게 아니고 실제로 얼굴에 꽃을 피워드리는 그런.
네.
그렇죠.
이거 하나에 몇 밀리예요? 10mm예요?
이거 40ml.
40mm예요?
네, 40ml.
40mm면 얼마나 쓸 수 있어요?
40ml면 제가 3달은 쓴 것 같아요.
한 달?
네.
그렇게 오래 써?
그렇게 오래 써요.
오래
아, 저는 근데 여기만 발라.
방송에서.
아직 여기 주름 신경이 안 쓰여가지고.
그냥
이게 50mm잖아요.
그쵸, 50ml죠.
50ml.
이건 확실히 오래 써요.
네.
그리고 얘는 진짜 조금만 해도 딱 펴발랐을 때 발림성이나 흡수성이 너무 좋아서
발림성이나 흡수도가 진짜
그러면 일단 말씀해 주셨던 그 기초 한번 같이 바로 볼까요?
않을까.
오늘 준비한 거는 마스크팩이랑 선 제품인데 이제 선 근데 박세리님이 같이 개발에 참여를 하셔서
네. 세리님은 그러면 실험을 당하신 거네요?
<laughs> 실험은 당하신 <laughs> 실험을
<laughs> 네.
직접 참여를 하셨다.
개발을 하면서 의견을 많이 내셨고
참여하셨다. 기초 얘기했는데 기초는 뭐가 있을까요?
이 브랜드 자체가 8,500만 통을 돌파했고, 사실 앰플은 이 기미가 3시간 만에 개선돼요.
그쵸.
이번에 이게 시즌 4 앰플이거든요. 마데카 앰플 맥스.
모든 기미.
어때요? 좀 힘이 없다고 막 던지는 것
어,
아니,
같아요?
개인차 있음.
방송에서 뭐 이야기를.
어,
하지만 이거는 모두 임상 실험에서 나온 결과물들.
어,
임상실험 몇 개요?
크림은 100개.
아, 100개.
어,
앰플은요?
아, 그 정도 사실 확인을 못해요.
앰플은 뭐
잠깐, 아차.
아, 그래서 아까 그 앰플이 들어가 있는 마스크는 뭐예요?
순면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 촉감이 되게 좋고 그 이렇게 실제로 짜면은 앰플이 진짜 이렇게 주르륵 나오거든요.
주르륵 나와요, 그냥. 네.
궁금했던 게 나비 이거? 왜 이거예요?
왜냐면 기미가 일반적으로 나비존에 많이 생기거든요. 여기 나비존 집중적으로 많이
집중적으로.
음, 음,
생겨서.
이래서 진짜 나비구나. 나비 같아요, 여러분?
음.
그래서 여기가 진짜 3시간 있으면 하얘져요.
네. 네.
뽀얘져.
근데 이게 기둥이가 뚫려 있어서 밥 먹어도 되겠다.
11년, 11년. 11년.
마스크팩을 먹고 하면서 누가 밥을 먹어?
<laughs> 먹을 수 있지.
그러니까 좀 우리
왜 먹을 수 있지? 배고프면 밥 먹을 수 있지.
최근에 청담에 건물을 세웠어요.
감히.
엄청 좋게.
누가요?
아.
사옥을 갔는데
동국제약에서 사업에서.
아니 그러면 고객분들 상대로 그렇게 많이 남겨 먹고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좋은 혜택으로 너무 많은 혜택을 줘서
아까 전에 김혜수에 쓸 돈을 자기들 부동산에 투자하겠다.
아니죠. 근데 저희는 55년 벌었잖아요.
드리겠다.
55년 벌면 청담에 건물 하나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55년.
월급 받고 일하시잖아요. 돈 안 받고 일하세요?
돈을 바꿔 살아요.
받아야죠. <laughs>
예.
기업은 이윤 창출이죠. 하지만 이제 많이 남기진 않는다.
그러면 여기 할인이 기본적으로 15%에서 20% 다 들어간다.
15%.
그쵸.
15%.
네.
그리고 여기는
네.
이제 방송 중간
프로.
있다.
같은 구성으로
같은 구성으로.
네, 네.
가게 되고
선쿠션 경품 저희 100명 추첨 있거든요. 본품 리필 같이 해서 100명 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써주세요.
예.
근데 사실 저희가 이거를 어렵게 준비한 게, 그래서 이게 장점이 뭐냐면 근막층까지 써서 콜라겐을 재생성한다. 이 정도는 써줘야 된다. 기기를 쓸 거면. 방송 중에서도 경품을 절대 안 걸어요. 하지만 지금 유튜브를 보시면 댓글 쓰시면 한 분께 그냥 드리겠다.
그냥 드리는 거지.
네. 근데 제세 공과금 22%는 주셔야 돼요. 네.
그쵸, 그쵸.
아, 오늘 이렇게 훌륭한 제품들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 더 좋은 건 이렇게 훌륭한 MD분들과 수많은 혜택 준비할 수 있었던 이 내로남불 3화 여기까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엔딩 포즈가 있나요?
엔딩 포즈는 따로 없고요.
엔딩 포즈 없고.
네, 아니면 뭐 빼드로 빼드로 추시면서 끝내세요.
만 해도 이렇게 기초나 뭐 이렇게 뭐 마스크팩에 선크림 이렇게 정말 훌륭한 제품들이 많은데 이 모든 거를 다 이행하더라도 이렇게까지 기기까지 또 필요한 건가요?
근데 사실 세월이 시간이 가고 나이는
네.
근데 여기도 젊다고 하지만 나이 안 먹어요? 나이